최근에 한 가맹점으로부터 정말 심한 갑질을 당해가지고 제가 참을 수가 없어서 한번 이렇게 나섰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이야기를 조금 들려드리고 싶어요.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면 본사가 가맹점에 갑질을 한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시작하는 프랜차이즈는 그런 거 없습니다. 가맹점이나 본사나 규모가 그렇게 크지가 않고 본사라고 해서 뭐 그렇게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말 그때는 정말 상생을 한단 말이에요. 본사가 커지면 대표이사가 가맹점을 잘 만날 수도 없고 만날 기회도 없다 보니까 뭐 그런 관계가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작하는 프랜차이즈, 가맹점 한 20, 30호점 정도 되는 프랜차이즈는 대표이사가 항상 발로 뛰어야 되고 가맹점을 만나야 되고 그렇게 한단 말이죠. 제가 인큐베이팅하는 브랜드 중에 젊은 대표님들이 몇 분 계세요. 이제 갓 30대 초반 이 정도 되시는 분들은 사회 경험도 많지가 않고 또 대체로 자영업으로 성공을 하셨기 때문에 서비스 마인드가 좋아요. 그 말은 대체로는 되게 성실하고 순하고 그렇게 기가 센 분들도 별로 없어요. 제가 인큐베이팅을 하고 있는 브랜드 대표님이 한 분 계신데 이분도 되게 착한 분이에요. 성격이 조용조용하고 선한 분이신데 제가 이제 좀 볼 때 조금 답답할 때도 있죠. 왜냐면 이제 가맹점을 대할 때 어느 정도는 리더십을 가지고 약간의 카리스마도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점주님 이야기 다 들어드리고 서운한 얘기 다 들어드리고 물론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갑질을 하는 분을 만나가지고 제가 대표님한테 잠깐 대표님은 기다리고 계셔라. 어차피 제가 투자를 한 입장이기 때문에 그 가맹점주님은 제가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다. 왜냐면 첫 번째로 논리가 없어요. 윽박 지르고 고함 지르고 이게 좀 생활화 됐더라고요. 이분께서. 제가 그 매장이 개업한 날이었어요. 매장을 방문을 했는데 저는 오전 일정을 마치고 점심시간쯤에 방문을 했고 브랜드 대표는 이제 그 청년 대표님, 그 대표님은 직원과 함께 둘이서 오전 9시에 매장을 오픈하러 간 거예요. 전 점심때 갔는데 점주님이 뭔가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상황을 조금 살펴봤거든요. 그랬더니 어떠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고함을 치고 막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했다는 거예요. 그 점주님께서. 뭐 일반적으로 아주 이성을 잃지 않고서는 대화로 다 모든 문제를 해결을 할 텐데 고함을 지른다고 한다면 제 입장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거나 저 같은 경우도 정말 뭐 눈이 돌아가면 고함 지를 수 있겠죠. 그런 정도의 문제가 발생을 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고함을 지르고 뭐 난리를 치셨더라고요. 저보다 나이가 조금 어리고 브랜드 대표님보다는 나이가 좀 많아요. 왜냐면 그 브랜드 대표님이 30대 초반이거든요. 나이가 어려서 업신여기는 건지 체구가 작아서 뭐 만만하게 본 건지 이건 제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이야기를 몇 가지를 들어봤습니다. 도대체 왜 그렇게 화가 나셨습니까? 이야기를 했는데 이분이 몇 가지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처음에 이야기한 것부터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제가 왜 그렇게 화가 난지 아세요? 이러면서 이야기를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차분히 들어봤죠. 오늘이 개업날인데 대표님이랑 직원이 몇 시에 온 줄 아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몇 시에 왔는데요?
원래 9시까지 오시기로 하셨어요. 그런데 8시 45분에 오신 거예요. 아니, 오늘 개업날인데 개업날이면 좀 일찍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면서 막 화를 내시는 거예요. 저는 제 귀를 좀 의심했어요. 내가 잘못 들었나? 저희 직원과 브랜드 대표님이 오늘 9시까지 매장을 가겠습니다. 가서 오픈 준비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하셨대요. 저는 몰랐거든요. 그렇게 약속을 하셨대요. 그리고 15분 일찍 매장에 도착을 하신 거예요. 조금 더 일찍 오신 거죠. 그런데 이분이 화가 난 이유가 뭐냐면 한 30분은 일찍 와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걸로 화를 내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계속 제가 그분한테 되물었어요. 제가 지금 혹시 잘못 들었냐? 지금 9시에 약속을 해서 8시 45분에 왔는데 15분이 아니라 좀 더 일찍 왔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냐? 아니, 개업이면 좀 더 일찍 올 수 있는 거 아니냐? 아니, 그럼 좀 더 일찍 와달라고 이야기는 하셨냐? 아니, 애초에 지금 약속 자체를 9시에 했는데 더 일찍 안 왔다라고 지금 화를 내시는 게 정말 그 이야기가 맞냐? 그게 맞다는 거죠. 제가 그때 갑자기 화가 너무 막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프랜차이즈 브랜드 대표입니다. 대표. 프랜차이즈 브랜드 대표가 직원을 데리고 그 매장 개업 지원을 갔는데 9시까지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점주와. 그런데 9시보다 훨씬 더 일찍 왜 안 왔냐라고 화를 내고 있고, 더 웃긴 상황은 뭐냐면 그 시간에 점주는 오지를 않았어요. 그 시간에 점주는 아기를 보러 갔대요. 아기 때문에 11시인가 그때쯤에 왔대요. 그러니까 더 일찍 와서 오픈 준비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걸 가지고 그렇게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정말 이거는 프랜차이즈 본사다 가맹점이다 이런 걸 떠나가지고 인간적으로 말이 안 되는 요구를 한 거죠. 약속을 이미 했고 그 시간까지 갔고 그 시간보다 더 일찍 갔는데 그 시간보다 더 일찍 오지 않는 걸 가지고 화를 낸다는 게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논리인가. 그래서 제가 그 부분 사과하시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걸 가지고 문제 삼으면 더 이상 뭐 대꾸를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제가 뭐 설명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하는 얘기가 제가 지금 그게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하면서 말을 바꾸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사장님께서 뭔가 잘못됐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 중에 지금 이 이야기를 했던 거고, 그 이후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시겠지만 이 부분이 잘못됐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셨고 저는 잘못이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인정을 안 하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이분이 대뜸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지금 저랑 싸우자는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논리력이 없는 사람이구나. 제가 그분과의 그 짧은 대화의 내용을 이제 통화를 할 때 녹음이 되어 있으니까 제가 이 영상에서 들려드리고 싶은데, 이제 그 브랜드의 가맹점이 되셨기 때문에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소리였는지를 한번 들려드리고 싶지만, 그 분도 이제 우리 가족이고 점주님이 되셨고 이 브랜드는 제가 투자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서로가 잘 되어야죠. 하지만 인간적으로 잘못된 부분들은 틀렸다라고 이야기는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만약에 우리 가맹 점주님이 안 되셨다면 진짜 이런 말도 안 되는 대화에 대해서 한번 들려드리고 싶은데 그냥 제가 전해드리는 정도로만 이야기를 하고 끝내려고 합니다. 나중에 제가 음성 변조라도 해가지고 한번 들려드리고는 싶네요. 프랜차이즈 대표라고 해서 갑질을 일삼는다라고 생각할 필요 전혀 없고요. 그럴 관계도 아닙니다. 오히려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가맹점으로부터 부당한 요구를 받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왜냐하면 시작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힘이 없고 또 자기들의 역할이 브랜드에 끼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갑질하는 브랜드들도 있겠죠. 제가 이 영상을 빌어 진짜 간곡히 부탁드리는 건데 서로가 잘 되는 브랜드를 만들어야죠. 본사를 부려먹고 지금은 힘이 없으니까 내가 무조건 끌고 가려고 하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본사를 뺏으려고 하는 가맹점주도 있습니다. 아마 시작하는 브랜드 대표님들은 비슷한 경험이 다 있으실 거예요. 브랜드를 뺏으려고 하는 가맹점주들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 4호점 오픈할 때 브랜드 한번 뺏길 뻔했다고 이야기를 한번 했었죠. 영상도 한번 올렸었는데 그때는 제가 아주 빨리 성장하는 바람에 그 위기에서 좀 벗어날 수가 있었어요. 그러지 말고 진짜 가맹점과 본사는 상생하는 관계예요. 본사는 메뉴 개발하고 브랜딩하고 마케팅하고, 가맹점은 서비스하고 또 메뉴 개발에 대한 아이디어를 주고 고객의 만족도를 높여주고, 그러면서 브랜드가 커 나가는 거죠. 가맹점 한 개보다 브랜드 본사의 규모가 더 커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죠. 투자의 규모가 다르기 때문에요. 그만큼 리스크도 많죠. 정말 상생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